자, 안녕하세요. 자, 제가, 그게, 뭐라고 말해야지? 제가 대강남 배틀을 도전했는데요. 영상 녹화 중에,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가지고, 클리어를 못했습니다. 하필 전화가 와가지고, 전화가 담긴 내용을 녹화할 수 없기 때문에, 그냥 포기했어요. 어차피 아이템도 없었기 때문에, 채용 전사는 나중에 미루도록 합시다. 어차피 언제든지 깰 수 있으니까. 대왕내 이제 나오든 아니면 9일에 나오든 깰 수 있으니까. 가자. 형 왜 왔어?
응?
왜 왔어?
형 심심해서 왔어.
오늘은 메카소녀진 40. 다른 것 좀 노가다 하느라 좀 늦긴 했지만 드디어 40에 찍게 되는구나. 에두카드 로봇 잡지에 부록을 만든 로봇을 스패너 하나로 사이버 머신으로 개조해버린 소녀 범위 공격. 에일리언과 검은적인 맷집이 좋고 딱 한 번 살아남을 수 있다. 심야 공항에 몰래 숨어들어 제트기를 드라이버 하나로 해체. 단 하룻밤 만에 결전의 머신을 완성시킨 소녀 범위 공격. 가끔 에일리언을 날려버리고 공격력을 다운시킨다. 자, 국제우주기지 나사의 우주선을 원격 조작으로 초변형 로봇으로 탈바꿈시킨 범위 공격. 에일리언에 초데미지를 주고 움직임을 느리게 한다. 자, 일단은 오늘 영상은 메카소녀 레벨 40 달성이 되겠네요. 자, 어차피 최종전사는 못 찍었고, 제가 현재 아니 뭐냐 이 잔액을 보시면 10만원이 있습니다. 지금 막 쓰진 않겠지만 일단 이 유저랭크 100씩 달성할 때마다 그 할인된 보너스 살 것이고, 일단은 딱히 확정 이벤트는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막 쓰지 않겠습니다. 제가 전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계획성 있게 쓰시면 통조림이 많이 남아 돌 거라고 아마 그럴 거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테스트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초반에는 1단, 2단, 3단이든 데미지 똑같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웨스턴 가도에서 데미지 테스트 해볼게요. 자, 데미지 테스트. 자, 일단 여기 클리어해야 하니까 어차피 맷집 모드로 해줍시다. 자, 말라킹 보디가드. 자, 과연 레벨 40일 때 데미지 좀 보겠습니다. 자, 지금 경험치 스테이지가 안 열렸기 때문에 에일리언의 초데미지밖에 테스트할 수밖에 없네요. 자, 일단 데미지 좀 봅시다. 5,920원. 정말 비싸죠. 자, 슬슬 나옵니다. 피오, 메탈슬러그 피오 같은 소녀를 태우고. 자, 갑니다. 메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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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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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강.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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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지금이다. 자, 일단은 데미지 좀, 뭐 높네요. 44,000? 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요? 레이랑 똑같은 것 같은데? 얘가 초데미지 변했을 때 그거랑 똑같을 것 같아요. 초데미지가 4배였나? 4배이면 13만 6천? 13만 6천 될 것 같은데요? 13만 6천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깨야겠죠? 자, 깰 수 있을까? 고기방패와 메카소녀로는 조금 무리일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영상이라도 찍어서 다행이네. 최종전사 녹화 망쳐가지고 좀 이상했었는데, 그래도 메카소녀가 오늘 영상 하나라도 뽑았네요. 자, 영상 뽑자. 다세. 메카소녀 피오. 너희 이름 피오다. 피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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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오. 근데 진짜 피오 같아요. 메카소녀 피오 같아서. 초보에서 끝났고요. 자, 이제 스승은 어떻게 할 건데요? 스승, 역시 매직해요. 매직해. 스승한테 잘 버티려고요. 스승한테 잘 버텨서 요즘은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붉은적 스승, 나중에 붉은적 스승이 나오는데 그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44,000 데미지 주고요. 어딜 공격해? 샷! 타!
아, 근데 스승이 안쪽에 있어가지고 데미지를 못 주잖아. 미사일 런처! 좀만 더 버텨. 레벨 40이라서 그런지 잘, 안돼. 안돼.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좀만 더 버텨. 와, 고기방패로는 좀 절대 못 공격해. 얘 공격해. 광목이니까 스피드 빨라졌잖아. 왜 못 공격하는 거야? 안 되겠어. 그냥 끝내야겠어. 이리와. 이리와. 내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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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세계 들어와. 들어와. 됐어. 들어와. 미사일 발사. 그슈. 오, 역시 좋아. 잘 버티네요. 좋고요. 끝났어요. 끝났어요. 미사일 파이어. 앞으로 두 방이면 끝날 것 같군요. 파이어. 파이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자, 2단은 똑같거든요. 2단은 똑같기 때문에 패스하겠습니다. 3단 테스트 해볼게요. 자, 냥콤보 좀 들고 갈게요. 냥콤보 들고 갈게요. 자, 냥콤보로 쓰기 때문에 메카소녀와 고기방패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지? 초데미지 조합이 큐피트, 태양, 그리고 왕이죠. 자, 어디 보자. 어디지? 선풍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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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풍기 여기 있구나. 자, 지루성 제거요. 빨리 끝내야 하니까 강문투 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냐면요. 아칸자 삼성에서 고대 재판, 고제 스테이지에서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못 나가서 좀 강력한 유닛들 상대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좀 불가능하군요. 자, 일단 고기방패들로 일단은 메카소녀 뽑을 돈 좀 마련해 둡시다. 자, 마련해 두고요. 자, 마련해 두고요. 마련해 두고요. 자, 마련해 둡시다. 마련해 두고요. 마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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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련. 마련 못할 것 같은데? 마련해둬야 해. 좀만 더 버텨봐. 오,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할 수 있어. 난 널 믿어. 에이, 믿긴 개뿔. 됐어. 강무트 죽이지 마. 강무트 죽이지 마. 강무트 죽이지 말라고 했다. 강무트 죽이지 말라고 했다. 아, 죽이지 말라고. 아, 야, 메카소녀 캐리 보고 있는데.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야, 죽이지 마. 오. 오. 그냥 한 방이네. 야, 그냥 한 방이야. 와, 초데미지 효과 없으니까 한 방이네. 와, 한 방이야. 아, 근데 왜 강무트 왜 살아있어? <laughs> 아니, 강무트는 왜 계속 살아있냐고. 아, 정말. 이건 스페이스 메카 소녀 레벨 40 영상인데 어쨌든 찍었네요. 뭐해? 왜?
보는 거야. 냥코보?